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냥이예요. 오늘은 이상한 과자가게 전천당을 읽어볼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러면 먼저 오늘은 전천당, 전천당 중에서도 서비스 배를 읽어볼 거예요. 서비스 배. 아, 피곤해. 일하러 가기 싫다. 아침이다. 눈 뜨자마자 투덜거리는 이 남자. 이름은 다스오. 나이는 이십오 세. 택시 운전을 한다. 일은 꽤 바쁜 편이다. 시내에 계속 큰 회사가 들어서고 도시화가 이루어져서 단숨에 사람도 많아지고 길도 늘어났다. 당연히 택시를 이용하는 사람도 많아졌다. 다스오는 본래 운전을 하는 것을 좋아했다. 이곳저곳으로 불려가거나 장거리 운전을 해야 해도 별로 불만이 없었다. 어렸을 때부터 이 지역에서 살았던 터라 샛길이나 지름길도 샅샅이 안다. 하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다른 택시기사들보다 훨씬 빨리 손님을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수도 있다. 그런데 왜 일하기, 일하러 가기 싫은 걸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손님 응대 때문이다. 오늘도 친절하게 정중하게 웃으면서 손님을 대하자. 다스오가 다니는 택시 회사의 사훈이자 규칙이다. 저 정도쯤이야 쉬워 보여도 다스오는 그게 좀처럼 쉽지 않, 않았다. 특히 주절주절 수다를 떠는 손님을 상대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다. 음, 손님은 가만히 뒷좌석에 앉아있으면 되고 나는 손님이 원하는 장소로 정확히 데려다주면 되는 거잖아. 왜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람하고 떠들어야 하는 거냐고. 에이, 짜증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 손님이 말을 걸어도 다스오는 거의 대꾸를 하지 않는다. 기껏해야 고개를 끄덕거리는 정도이다. 이, 이 기사는 본래 말수가 적은 사람이구나 하고 이해하는 손님들도 있지만 버럭버럭 화를 내는 이들도 더러 있다. 심지어 회사에 직접 전화해 항의하기도 했다. 당신네 회사는 도대체 기사, 기사교육 어떻게 하는 거야?
손님이 말하는데 어디 예의 없이. 손님은 정중하게 대하란 말이야. 앞으로 똑바로 해. 그럴 때마다 사장은 다쏘를 불러와 호되게 야단을 친다. 어제도 사장은 같은 일로 잔소리를 해댔다. 자네 똑똑히 들어. 택시는 서비스 마인드도 중요한 거 몰라? 응대야 응대. 떠들기 싫어하는 건 알겠는데 정중하게 인사는 하고 대답 정도는 해야지. 알아들었어? 다쏘는 버럭 소리를 지르는 사장에게 굽신거리며 고개를 숙였다. 반성하는 척 하면서도 속으로는 사장에 대한 원망을 쏟아냈다. 아, 왜? 에이, 정말 내가 왜 잘 알지도 못하는 손님한테 생글생글 웃어줘야 하는데 옆집 할머니한테 인사하는 것도 귀찮은데. 물론 교육 따위 받을 생각은 전혀 없다. 그렇게 귀찮은 걸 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러, 그러나 어쨌든 분명히 다스오한테 좋지 않은 상황이다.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해고를 당할지도 모른다. 붙일섬 좋은 성격으로 고칠 수만 있다면 내 일상도 아무, 아무것도 문제가 없을 텐데. 아. 다스오는 그런 생각을 하며 회사에 가려고 고물 스쿠터에 올라탔다. 얼마쯤 갔을까? 스쿠터가 푸식푸식 푸시식 이상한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제길, 이 고물덩어리 설상가상이러니 안 좋은 일이 연달아 일어나는 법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다쏘는 고장난 스쿠터를 길가에 세워뒀다. 다쏘는 엔진을 살펴보려던 찰나 기묘한 기척이 주변을 감돌았다. 마치 누군가에게 쌓여있는 듯, 던 누군가에게 쌓여있는 느낌이 들었다. 당황해서 보니 한 남자가 서 있었다. 키가 아주 크고 마른 남자이다. 게다가 한없이 높은 실크 해트를 쓰고 있, 쓰고 있어서 연필처럼 더 뾰족하고 길어 보였다. 뾰족하게 다듬은 빨간 턱수염과 검은 양복 위에 검은 망토를 걸친 모습이 마치 마술사 같았다. 남자는 희죽희죽 웃으며 말을 걸었다. 곤란한 일이 생겼나 봅니다. 남자의 웃음은 남자의 웃음에 기분이 상한 다쏘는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에이, 뭔 상관이야. 왜, 왜, 왜 그러게 그렇게 뚫어져, 뚫어져라 쳐다봐요. 네? 아, 아, 헤헤헤, 뭘 그렇게 딱딱하게 말씀하시고 그러십니까? 그 스쿠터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데쇼? 당신이 고칠 수 있어요? 아, 아, 아닙니다. 저는 그런, 그럴 솜씨가 없어서 안 되고 그저 잘 고칠 만한 곳을 가르쳐드리죠. 바로 요 앞입니다. 부지런히 가보십시오. 남자는 그렇게 말하고는 다쏘의 어깨를 살짝 툭툭 두드렸다. 그때 남자의 손가락이 다쏘의 귀를 살짝 스쳤다. 다쏘는 남자가 자기 귀에 무슨 농간이라도 부렸나 싶어 불쾌한 기분이 들었다. 그렇지만 뭐라고 퍼붓기에도 전에 남자는 아득히 멀어져 갔다. 차, 뭐야 저 인간. 다쏘는 한바탕 짜증을 내고 남자가 가르쳐준 골목을 바라보았다. 좁은 골목이 안쪽으로 깊숙이 이어져 있었다. 왠지 그쪽으로 가보고 싶었다. 뭐 할 수 없지. 가보자. 다쏘는 스쿠터를 밀고 밀고 끌며 골목으로 들어섰다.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자동차 소리와 웅성웅성거리는 사람들의 말소리가 멀어지더니 급기야 깊숙하게 가라앉은 고요함에 휩싸였다. 묘한 기분이 들었다. 꿈속 세계를 헤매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러는 사이 눈앞에 불쑥 가게 하나가 나타났다. 전천당이라는 간판이 걸린 오래된 분위기의 과자가게. 주인으로 보이는 여자가 기모노를 차려입고 가게 앞에 서 있었다. 흔히 보기 어려울 정도로 덩치가 큰 여자는 먼지떨이를 들고 정성스럽게 물건에 쌓인 먼지를 떨어내고 있었다. 평소 군것질 거리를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다스오는 자석에 끌리듯 휘적휘적 가게로 다가갔다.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가게에 들어가야 해. 이건 내 운명이니까. 머릿속에서 웬 목소리가 속삭였다. 다가오는 다스오를 보고 주인 여자는 방긋 웃었다. 어머나, 어머나, 전천당에 오시길 잘하셨습니다. 행운의 손님, 원하시는 물건 있으십니까? 무엇이든 이 베니코에게 말씀해주세요. 어, 무, 무, 무엇이든요? 네네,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전천당은 손님의 소원을 드리기, 들어드리기 위해 있으니깐요. 무르듯, 물 흐르듯 매끄러운 주인의 목소리와 빙글거리는 미소를 보고 다스오는 욱했다. 소원을 들어준다고? 뭐야? 이런 과자가게 아줌마까지 사탕 발림하네. 우리 사장 말대로라면 내가 이 아줌마보다 못하다 이거지? 웃기시네. 뭐든지 다 된다니까. 어디 골탕 좀 먹어볼까? 다스오는 일부러 터무니없는 말을 해보기로 했다. 제가 지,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직업상 만약 입을 다물, 다물고 있을 순 없고 적당히 상대의 비위를 맞춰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과자도 있어요? 다스오는 가게 주인이 난처한 표정을 지을 거라고 넘겨짚었다. 그렇지만 주인의 눈은 바, 반짝 빛났다. 잊고 말고요. 손님에게 안성맞춤인 물건이 있습니다. 지, 진짜요? 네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고 주인은 휑하니 가게 안으로 들어가더니 금세 다시 나왔다. 오늘 권해드릴 물건은 두 가지옵니다. 이 중에서 무엇이든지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주인이 내민 손에는 과자가 하나씩 올려져 있었다. 하나는 예쁜 분홍색 한지에 싸서 연, 연노란색 끈으로 묶여있는 과자였다. 이름은 락락다식이라고 했다. 그 이름표는 보고만, 보고 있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가 떠오르는 꽃 모양이었다. 다른 하나는 서양의 배로 보이는 과일이었다. 껍질은 연한 연두색을 띠었고 표주박같이 생겼는데 왠지 가볍게 손짓을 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 락락다식은 인생이나 세상사가 뭐든 다 즐겁기 때문에 사람을 대하는 것이 버겁지 않고 즐거워지는 과자입니다. 달콤한 복숭아 맛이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죠. 그리고 이건 서비스배입니다. 이름 그대로 서비스에 능숙해지는 과일이지요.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주십시오. 아, 미리 말씀드리자면 과자는 딱 하나만 살 수 있습니다. 다쏘는 침을 꼴깍 삼켰다. 둘 다 저절로 손이 쏙 나갈 정도로 갖고 싶었다. 하나밖에 살 수 없다고? 아니 무슨 심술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다쏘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려고 락락다식과 서비스배를 번갈아 보았다. 인생이 즐거워진다는 락락다식으로 할까?
그러면 정말 힘든 일이 있어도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고 이래저래 귀찮다고 여길 만한 일도 없을 테니 아주 행복할 것 같았다. 그래, 이걸로 해야 되겠어 하고 손을 뻗으려는 순간 갑자기 귀가 타는 듯 뜨거웠다. 아까 빨간 수염의 남자가 손가락으로 스쳤던 쪽이다. 뒤이어 버럭버럭 화를 내는 사장의 목소리가 되살아나 머릿속에 울려퍼졌다. 자네 서비스 마인드도 몰라? 직업정신도 없어? 일할 의지가 있긴 하냐고. 다쏘는 이를 꽉 깨물었다. 회사 사장은 정말로 잔소리가 심하다. 서비스가 그렇게 중요한가? 그렇다면 이걸 선택해야 할까? 다쏘는 사장한테 서운한 만큼 돌려주고 싶었다. 그러려면 일반, 일단 서비스에 능, 능숙해져야 한다. 서비스 배를 고르는 편이 낫겠다. 가격도 단돈 십 엔이었다. 다쏘가 십 엔을 건네주자 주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천구백칠십육 년에 발행된 어쩌고저쩌고를 중얼, 중얼거렸다. 그러고 나서 불, 불쌍히 여기는 표정을 지으며 후회만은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라고 덧붙였다. 다쏘는 슬그머니 기분이 나빠져서 서비스배를 들고 얼른 과자 가게를 나왔다. 신기하게도 스쿠터는 고쳐져 있어야 돼, 있었다. 시험 삼아 한 번 더 시동을 걸어보았는데도 이상한 소리는 나지 않고 바로 시동이 걸렸다. 어쩌면 나를 이 과자 가게로 오게 하려고 누가 일부러 스쿠터를 고장냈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쏘는 서둘러 회사로 향했다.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택시 운전석에 올라탄 다쏘는 서비스 배를 바라보았다. 신기하게도 보면 볼수록 자기를 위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불쑥불쑥 들었다. 그러, 그럼 손님을 태우기 전에 먹어볼까? 냄새를 맡아보니 상큼하고 달콤한 향이 났다. 저절로 입에 침이 고였다. 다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서비스 배를 덥석 깨물었다. 달고 향기로운 가, 과일즙이 끝도 없이 흘러나왔다. 다쏘는 후루룩 쩝쩝 소리를 내며 앉은 자리에서 서비스 배를 뚝딱 먹어치웠다. 마치 굶주린 짐승처럼 멈출 수가 없었다. 서비스 배 중앙 작은 심만 남았는데 그걸 본 다쏘는 흠칫 놀랬다. 심이 아주 시커멓고 더러워 보였기 때문이다. 괜히 기분이 찜찜해서 다쏘는 심을 얼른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 아, 자, 어떻게 될까? 두근두근 마음을 졸이며 기다리고 있는데 호출이 들어왔다. 십육 호, 십육 호 응답해주세요. 다스오는 얼른 무선 마이크를 잡았다. 네, 십육 호입니다. 말씀하세요. 이타쿠라 씨가 승차 예약을 하셨습니다. 시내 보건센터로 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다스오는 택시를 운전해서 보건센터로 갔다. 거기서 이타쿠라 할머니를 태웠다. 할머니는 다스오 회사의 택시를 자주 이용하는 단골 손님이지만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서 다스오에게는 힘겨운 손님이었다. 이타쿠라 할머니도 기사가 다스오라는 것을 알고는 아, 당신이었군요 라며 언짢은 표정을 지었다. 뭐야, 이 한, 할망구 달갑지 않은 표정을 짓네. 다스오는 와락 짜증이 났지만 갑자기 자기 입이 멋대로 움직이는 걸 느꼈다. 많이 기다렸습니다, 손님. 늘 저희 택시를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기 입에서 인사말이 매끄럽게 나오다니 다스오는 믿어지지가 않았다. 게다가 얼굴에는 부드러운 미소까지 띠고 있는 게 아닌가? 어, 뭐야? 나는 그럴 마음이 전혀 없는데? 놀란 다스오를 보는 이타쿠라 할머니 표정도 얼어붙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껏 다스오는 붙임성이라고 손톱만큼 없어서 말을 거의 하지 않았다. 그러던 다스오가 갑자기 상냥하게 말을 걸어오니 당황스러웠다. 아, 네, 오늘도 잘 부탁해요. 네, 맡겨만 주십시오. 어디로 모실까요? 어, 저, 어, 푸른 수목원으로 가줄래요? 학교 친구들하고 차 마시기로 약속해서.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옛 친구분들을 만나 차를 나누신다니 참 좋아 보입니다. 수목원 근처에 좋은 카페가 있나 봐요. 네, 커피 맛이 좋아서 단골로 다니는 가게가 있어요. 풍경이라는 카페요. 그렇습니까? 저도 다음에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어머, 기사 양반도 커피 좋아해요? 아주 좋아합니다. 호호호, 몰랐네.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다스오는 시시콜콜한 이야기에 계속 대꾸하면서 이타쿠라 할머니를 즐겁게 해주었다. 그러, 그러는 한편으로 내가 이런 말도 할 수 있다니 라며 줄곧 놀라고 있었다. 자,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천오백 엔입니다. 고마워요. 여기 이천 엔. 잔돈은, 잔돈은 됐으니까 기사 양반이 가져요. 다스오는 팁이라는 걸 받아보기도 처음이라 다시 한번 놀랬다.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면 이런 좋은 일이 생, 좋은 일도 생기는구나 라고 잠깐 생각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고마워요. 이타쿠라 할머니가 인사한 뒤 택시에서 내리려고 했다. 그 몸짓이 다스오의 눈에 들어왔다. 여태 알아채지 못했다. 할머니는 다리 관절이 안 좋으신 모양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또 몸이 저절로 움직였다. 운전석에서 잽싸게 내려 할머니에게 손을 비워주었다. 고마워요. 정말 친절하군요. 다음에도 기사 양반한테 부탁할게요. 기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전석으로 돌아와 회사로 달려가는데 다스오는 씩 웃음이 났다. 이야, 죽이는데? 서비스배 효과가 아주 무서울 정도야. 막상 하기 귀찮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몸과 입이 알아서 저절로 움직여주었다. 이토록 편할 수가. 다스오는 신이 나서 야호 하고 소리를 질렀다. 그 뒤로 모든 일이 술술 풀렸다. 다스오의 상냥한 말과 친절한 태도는 손님들 사이에서 점점 좋은 평판을, 평판을 얻었다. 요즘 자네처럼 싹싹한 청년은 없네. 다스오 기사님으로 부탁해요. 일부러 이, 이름을 콕 집어 찾아주는 손님도 늘어났다. 당연히 팁도 점점 쌓여갔다. 회사 사장은 다스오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맛있는 식사도 사주었다. 아, 내 인생 최고 시간이야. 웃음을 멈출 수가 없구나. 하하. 게다가 모두 다스오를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해준다. 그것도 꽤 유쾌한 일이다. 뭐 별거 아니네. 다스오는 마음속으로 비웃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스오는 손님 한 명을 태웠다. 오십 대쯤 돼 보이는 신사인데 분위기가 아주 온화했다. 회색 코트에 회색 모자를 쓰고 주머니에 고급스러운 회중시계까지 갖추고 있었다. 튼튼해 보이는 여행 가방을 들었는데 그 모습에서 은근 멋이 풍겼다. 그런데 무슨 급한 일이 있는지 상당, 상당히 서두르며 안절부절 못했다. 나라은행으로 가주시오. 알겠습니다. 짧게 대답한 뒤 다스오는 잠자코 운전에 집중했다. 이 손님은 지금 이야기 나누길 원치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최근 다스오는 서비스배의 힘 덕분에 손님들이 저마다 무엇을 원하는지도 척척 알아차릴 수도 있었다. 서비스를 잘하려면 필요한 능력이다. 그래서 그저 고마울 따름이다. 은행 앞에 도착하자 신사는 택시에서 내리며 말했다. 오 분이면 돌아올 텐데 기다려주겠소? 물론입니다. 천천히 일보십시오. 아니, 오 분이면 들어, 돌아와요. 신사는 바쁜 걸음으로 은행에 들어갔다. 그리고 정말 딱 오 분 뒤에 택시로 돌아왔다. 자, 이번엔 중앙역으로 갑시다. 좀 서둘러 줄 수 있겠소? 예, 알겠습니다. 신사는 정말 급해 보였다. 식은땀을 흘리고 낯빛도 좋지 않았다. 이따금 시간을, 시계를 꺼내어 시간을 확인했다. 무슨 급한 일에 늦었는지도 모른다.
아, 그렇지만 오늘은 평소보다 도로에 차가 많았다. 이 길로 가면 시간이 꽤 걸릴 게 뻔했다. 그렇게 생각한 순간 다쏘의 손이 멋대로 핸들을 꺾어 다른 길로 달리기 시작했다. 기, 기사 양반, 길이 다르지 않소. 아, 손님, 이쪽이 지름길이라 더 빠릅니다. 그보다 몇 시까지 중앙역에 도착하셔야 합니까? 음, 가능하면 세 시 삼십 분에 차를 타고 싶소만 반드시 그 시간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다쏘의 택시는 차가 모여드는 큰, 큰 길로 피해 뒷길로 달리고 또 달렸다. 이 도시의 길이라면 뒷골목까지 샅샅이 아는 다쏘만 할 수 있는 일이었다. 그렇게 택시는 세 시 이십팔 분에 중앙역에 도착했다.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남은 시간은 이 분. 충분했다. 다쏘의 뛰어난 운전 솜씨에 감동한 신, 신사는 눈에 눈물을 그렁, 그렁였다. 고맙소, 고마워요. 정말로 살았어요. 신사는 자그마치 오만 엔을 다쏘에게 건네주었다. 그리고는 빨리 내려 역 건물로 들어갔다. 무슨 급한 일인지 모르겠지만 좋은 손님이군. 이렇게 통이 큰 손님은 또 처음이야. 아, 너무 운이 좋아. 다음날 다쏘가 출근했더니 경찰 순찰차 두 대가 서 있었다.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며 서성거리는데 사장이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뛰어왔다. 이봐, 다쏘! 자네 어제 오후에 나라은행 가는 손님을 태웠나? 아, 네, 그 신사분 태웠어요. 역시 그랬군. 자네가 태운 남자가 은행 강도래. 다쏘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서 눈을 크게, 크게 떴다. 설마 농담이죠? 농담은 무슨, 은행원들을 칼로 협박해서 천만 엔을 이라는 거금을 여행 가방에 담게 했대. 그것도 딱 오 분, 오 분 만에 해치웠더라고. 그런데 범인이 자네 택시에 타는 모습이 감시카메라에 찍혔나 봐. 그래서 지금 경찰이 와 있어. 아니, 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이런 답답한 사람 같으니라고. 네? 저는 그냥 손님을 태웠어요. 강도인 줄 몰랐다고요. 하지만 자네는 큰 길이 아니라 뒷길로 갔다며? 경찰이 신고를 받고 곧장 출동했는데 자네 택시를 도저히 잡을 수가 없었대. 덕분에 녀석은 감쪽같이 달아나 버렸다고. 어? 그러고 보니 자네 범인하고 한패 아니야? 사장의 말에 다쏘는 자기가 위험에 빠졌다는 걸 깨달았다. 아니에요. 손님 아니, 그 강도가 서, 서두르라고 해서 그냥 데려다 주셨을 뿐이라고요.
아, 다, 당신이 그런 짓만 안 했다면 범인은 잡았을 텐데. 이제 어떡할 건가? 범인이 우리 회사 택시를 탄 영상이 뉴스든 어디든 계속 나갈 텐데. 그럼 손해가 엄청날 걸세. 그때는 건장한 경찰관들이 나타났다. 서비스배의 힘 덕분에 다쏘는 척 보면 알 수 있었다. 이 경찰은 다쏘를 의심하고 있었다. 하, 아니, 한패이길 내심 바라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바라보면 다쏘는 그 생각대로 맞추어 행동하고 말 것이다. 상대가 바라는 대로 서비스하는 게 서비스 배의 힘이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내 인생 끝이다. 서비스배를 먹지 말걸. 다쏘는 눈앞이 깜깜했다. 도야마 다쏘, 이십오 세, 남자, 천구백칠십육 년에 발행한 십 엔으로 천억 원의 서비스배를 구입한다. 카이도승. 오늘은 이상한 과자가게 전천당 칠을 읽어보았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책으로 돌아올게요. 안녕!